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어, 시민기자 활동을 하면서 뉴스를 만들고 어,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작업들을 하니라고 브이로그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뜨거운 햇살과 여름비가 반복적으로 교차하는 어, 시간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저는 캐나다에서 한 십여 년 살다가 귀국하여서 박사 과정을 밟고 논문을 쓰는 과정을 거치면서 문학인으로서 어떠한 활동을 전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요, 문학활동도 하고 어, 한국의 문화재 관련하여서 어, 기행을 열심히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백제문화원에서 어, 진행하였던 화림동 계곡의 정자들을 찾아갔었고요. 논산의 명재고택과 이삼장군의 고택 도남서원을 다녀왔습니다. 대청호 오백리길 일 구간, 이 구간도 다녀왔습니다. 대청호 오백리길은요, 무척 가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오월달 국제펜 한국본부에서 덕수궁과 서울시립박물관, 백악당, 또 역사박물관 이런 곳을 어, 중심으로 탐방을 하였습니다. 또 대전펜문학에서도 어, 문학기행이 있었습니다. 대전펜 문학기행은 천사대교와 백호문학관, 신석정 문학관을 탐방하고 왔습니다. 사실 문학기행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여러분들과 다녀온 곳들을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음, 칠월에 싱그러움이 더해지는 청포도에 관한 시 한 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청포도가 익어가는 계절, 우련신경희. 겉과 속이 닮은 연녹색의 싱그러움이 주저리 주저리 매달리는 청포도가 익어가는 계절.
포부를 가졌던 희망, 나이 뒤에 몸을 숨기고 마음에는 이끼가 한 겹씩 쌓인 채 칠월의 싱그러움 앞에 서면 속에 있는 그늘을 하나씩 꺼내어 내 고향으로 날려보내고 싶다. 푸른 눈빛 담아 마을 어귀까지 나와 청포도의 향기를 보내는 칠월의 문 앞에서 자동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너를 만나기 위한 설레임, 손끝에 물든 초록이 내게 손을 내민다. 칠월의 뜨거운 햇살 아래 겉과 속이 닮은 청포도를 만나보았습니다. 뜨거운 햇살과 대조적으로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청포도, 청포도의 향기를 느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여러분들 칠월의 문 앞에서 또 누군가를 만나는 설렘이 있는 아름다운 시간들을 가지시길 빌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